지금 이렇게 백스윙이 되는 게 문제거든요. 백스윙 할 때 이렇게 되시거든요.
네.
좀 과하게 얘기하면 이렇게.
아, 네네.
이 피봇이 백스윙을 하면서 이제 우리의 몸의 축의 중심은 오른쪽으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지금처럼 백스윙을 하면 여전히 왼쪽에 피봇에 계속 내 중심축이 남아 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좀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 여기서 이 백스윙을 할 때 이 우선 스트롱 그립을 잡게 되면 백스윙이 좀 더 이렇게 완만하게 이렇게 갈 거예요.
네. 네.
예, 이렇게.
네.
그러면 오른쪽에 이 다리에 딱 체중이 실리는 게 느껴지시죠?
네.
예, 이 상태에서 이제 이 백스윙이 돼야 되거든요. 이렇게. 예, 이렇게.
네.
예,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거꾸로 이렇게 되고 있는 거거든요. 중심축이 넘어가질 않고 오른쪽으로.
아,
예. 한번 쳐보시면 이제, 예, 그러면 이제 백스윙 해보시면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요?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내가 백스윙을 했을 때 오른발에 80% 체중이 안 실려 있으면 이거는 뭔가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확실히 뻑뻑하게 실려 있어야 되는데 그동안에는 안 실리고 그냥 뭔가를 쳤다는 얘기죠.
아, 근데 확실히, 어, 너무, 너무 많이 가는데?
예. 예, 예, 예. 많이 갈 정도로 이제 가야 되거든요. 쳐보시면. 예. 해보시죠. 예, 예, 그렇죠.
어우, 뒷땅이다.
예. 예, 뒷땅이 나도 괜찮으시니까 그렇게 일단은 그 뒷땅 날 게 조금 약간 두렵기 때문에 피봇이 오른쪽으로 넘어가는 거를 이제 처음에는 좀 어려워 하시는데 그게 좀 넘어가야 됩니다. 예, 체중이 넘어갔다가 다시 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더 넘어가셔야 돼요. 더 넘어갔다가, 예, 그렇죠.
이렇게요? 이러면은, 어떻게 이렇게 칠 수가 없겠는데?
예. 그렇죠. 칠 수가 없지만 이제 그거에 익숙해져야 된다는 거죠.
어,
예, 가능하면. 예.
아, 그럼 옛날 프로, 저희 레슨을 계속 받았는데, <laughs> 잘못 알려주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예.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여기서 볼을 오른쪽에 좀 놓고 요게 손목이 이렇게 먼저 쓰여지고 나서 그 다음에 가는 거죠.
네, 네.
지금은 이렇게 몸으로 돌려서 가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 드는 거거든요.
아, 예, 예,
요건 어프로치는 이렇게 하시는 거고 일반적인 샷은 요까지 해놓고 여기서 손목을 써야 돼요.
예.
이렇게.
아,
예. 그러니까 30m를 넘어가면 일단 무조건 그 어프로치도 손목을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지금 그렇게 치셔야 돼요. 예, 그렇죠.
아, 그냥 손목을 약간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자, 지금 보시면은 볼의 질이 어때요? 아까는 완전히 오른쪽으로 나가다가 손목을 적당하게 써주니까 드로우로 안으로 들어가죠.
예.
요 볼을 만들어내셔야 되는 거예요. 최종적으로는. 그렇죠.
아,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비슷합니다. 예.
아, 손목을,
예, 이렇게 지금 좀 드로우 구질로 바뀌었잖아요, 벌써.
아, 이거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시던데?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네, 이게 자연이 되는 거라고, 뭐 이렇게 자연이 되는 거라고.
자연이 되는 건 없고 자연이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죠.
아, 제가 팔,
자연이 자라기까지는 훈련이라는 게 필요한 거죠. 예, 그렇죠. 예.
아, 근데, 아, 뭐, 무조건 훅이네.
예, 아무리 천재적인 사람도 자연이 자라기까지는 훈련을, 반복 훈련을 한 겁니다. 예, 그렇죠. 예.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나의 구질은 완전히 이렇게 드로우성 구질로 바뀌어 있는 거예요.
아,
예, 자, 보세요. 이제 거리가 툭툭 쳐도 150, 160 사이가 나오잖아요.
아, 그러네.
예, 여기서 이제 오류가 있었던 거예요.
아,
예.
이 167년, 150, 167년 엄청, 아,
예, 예. 툭툭 쳐도, 예. 예, 그렇죠. 이런 식으로 쳐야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냥, 아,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줘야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자연히 치기까지는 일부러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예, 그렇죠.
아, 이건 밀렸다.
예. 이제 바디를 쓴 거죠.
아, 느낌이 오네.
예.
예.
자, 이제 이 중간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예. 아, 느낌이 왔어요.
그동안에는 이제 이것만 하신 거예요.
예, 아,
계속 요것만 치신 거예요. 레슨도 이렇게 받았고. 예,
아, 이게 밀린다는 게 내가 느낌이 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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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내가 입스가 왔을 땐 그냥 초심으로 돌아가서 여기서 이렇게 그냥, 아, 이거 아니다.
네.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이제 현재처럼 훈련하는 것보다는 두 발을 gather drill을 하고 이제 여기서 foot gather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쳐보는 거예요.
예.
이제 이건 선수 누구나 입스가 오면 다 하는 거거든요.
아, 이렇게요?
예, 이 상태에서 놓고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예, 내가 뭘 잘못했는지 금방 아시게 될 거예요.
아,
어떠세요? 드로우 나고 톡 쳤는데 140, 150.
예. 예, 그러니까, 아, 이게 채 무게도 약간 느껴지는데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죠. 이렇게 예, 지금처럼 연습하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연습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자, 지금 오히려 드로우 구질을 하면서 툭 쳤는데 150, 160이 나와요.
예. 아, 이게,
예, 이거거든요. 예, 이게 안 됐거든요. 예.
아, 연습, 이게 드라이버도 똑같나요?
똑같습니다. 예.
와, 근데 드라이버는 던지기가 힘들던데.
네.
아,
똑같습니다. 근데. 이거 보시면 까딱까딱 하면서 지금 오른손으로 무게감을 느끼니까 볼이 왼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예, 예.
왼손으로 이렇게 무게감을 느끼셔야 돼요. 이렇게. 느껴지시나요? Waggle, waggle, waggle을 세 번 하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는 거예요.
네,
예, 예. 그러면 드로우 구질이 나면서 쭉쭉 뻗어나가면서 톡 쳤는데 200m가 확 넘어가죠. 이런 원리예요. 그만큼 이 waggle, 기본적으로 손목을 어느 정도 쓰는 게 중요해요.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그렇죠. 예, waggle, waggle. 예. 예, 이런 식으로. 예, 그렇죠.
아,
아, 예, 너무 좋은데요?
손을 써야 되는 거네요.
예, 210m가 그냥 너무 쉽게 나오는데요?
네. 지금 제가 여기서 들어서 이렇게 치는 건데.
예, 그렇죠. 예. 칩샷 하듯이 쳐도 200m 넘어가거든요.
네, 10초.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아요. 예.
아, 지금 뭐 느낌이 좀 왔어요.
예. 자, 지금 왼쪽으로 간다는 거는 오른쪽으로 무게감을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지금 화면 확 말리는 게 느껴가지고.
예, 예. 그렇죠. 예, 요렇게 waggle을 할 때 이 왼손으로 무게감을 느끼게 되거든요. 예, 이렇게. 예.
아,
저절로 개입이 돼서 오른손으로 때려서 오른쪽으로 때리게 되는데 그 이전에 먼저 리딩하는 게 왼손이란 얘기예요. 예, 때리는 건 오른쪽이지만. 예, 약간 오른쪽이 개입이 되면은 보시면은 왼쪽으로 볼이 가죠. 그래서 왼쪽으로 볼이 안 가도록 왼손이 먼저 요까지 리딩을 해주고 여기서 오른쪽이 때리는 거거든요, 최종적으로. 근데 처음서부터 리딩도 때리는 것도 오른쪽이 역할을 다 해버리니까 볼이 왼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근데,
예, 그렇죠. 조금씩 그래도 좋아졌는데 아직도 오른손 비중이 커요.
네.
예. 와, 220m.
아, 예.
<laughs> 칩샷으로 쳤는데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어, 아,
그럼 거리는 왜 늘어나는지는 아시겠죠, 이제? 예.
예, 지금, 아,
그렇죠. 예. 예, 비슷해요. 오, 오.
아, 예, 아,
와, 230m.
어,
이야.
야, 237려면 엄청 막, 예, 아,
예, 기를 써야 되는데 그냥 갖다 어프로치로 대도, 예.
아, 알았어요.
예.
느낌이
에이, 이거네요. 예, 예, 예.
왔어요. 예, 느낌이 왔어요.
왔네요. 왔어. 예.
예, 느낌이 좀 왔어요.
오, 왔어요.
왜 안 가르쳐 주시죠, 레슨? <laughs>
모르겠습니다. 저도 프로님들이 왜 이걸 안 가르쳐 주는지.
그러니까요. 맨날 여기서 가고, 밀고, 이렇게 쳐야 된다고.
예. 예. 아, 안 돼요, 그거는. 그거는 이제 내가 기자들이 카메라를 1000분의 1초 단위로 셔터를 누르면 그게 나오죠. 근데 그게 카메라와 실제는 다르다는 거죠. 예, 좋아졌습니다. 예.
아, 이런, 아,
와, 240에서 250이 나오네요.
왜 자꾸 갑자기
아, 여기, 아니, 근데 여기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거리,
그 텔레비전에서 봤던,
네? 아, 그러니까 제가 TV에서 봤는데 저는 되게 그러니까 잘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예. 아.
예, 좀 이제 편집을 어쨌든 하실 거니까 <laughs> 잘 되시는 분들을 이제 편집을 해서 올린 줄 알아요. 왜냐면 제가 연습을 이것도 되게 많이 해봤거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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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느낌이 안 오더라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던지시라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렇게 던지면은 못 치겠더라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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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거기 TV에 나오는 분들은 안 되시는 분들을 옮기는 거예요. 안 돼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근데 아주 성공적으로 진짜 잘 되신 분들은 안 올려달라 그래요. 올리지 말아달라. 근데 뭔가 부족함을 느끼는 분들이 나 복습할 테니까 올려주세요 하는 그런 상태인 거니까 그분들보다 더 잘 맞아서 가는 분들이 훨씬 더 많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저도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 다른 분들도 레슨을 받아보고 개인 레슨도 받아보고 그러는데 이해가 안 됐거든요.
네, 네. 네, 네. 이해가 안 되죠, 당연히.
아이언은 어찌어찌 치겠어요, 아이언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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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이제 드라이버만 가면 저는 이것도 이해가 안 되고, 그리고 뭐 이렇게 하체는 고정하고 뭐 몸통으로 스윙하는 그것도 이해가 안 되는데, 오늘 오니까 그냥 한 방에 이해가 되는데, 그냥 여기서
네, 네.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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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예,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내가 몸통 스윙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예.
그 전에 이게 안 된 상태에서 몸통 스윙을 하면 저기 다 오른쪽으로 다 날아가고 거리가 다 주는 겁니다. 예, 그렇죠. 이걸 만들고 그 다음에 어깨 스윙을 만들고 어깨 스윙을 만들었으면 그 다음에 몸통 스윙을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순서적으로. 근데 이제 통상의 이제 프로님들은 너무 이제 이 비기너 분들에게 몸통 스윙을 가르쳐야 되겠다 하고 너무 과욕을 부리는 거죠.
그렇죠. 예, 뭐 이렇게 앉았다 일어나시라고 그러시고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그거는 이 모든 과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그때 최종적으로 해야 되는 거죠.
가서.
예, 맞아요. 예.
예.
그럼 이 상황이 이제 왼쪽으로 가는 상황이 나오잖아요.
아, 맞네. 예.
그러면 이 왼쪽으로 안 나가기 위해서 내가 몸을 돌려서 치면은 똑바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을 돌릴 수 있는, 예, 환경이 조성이 되네.
환경을 조성해 놔야죠. 그렇죠. 예, 예.
이게 맨날 여기서, 아니 나는 여기서 이렇게 못 가겠는데, 이렇게 가면은 미치겠는데, 근데 여기서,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몸이 돌리게 되죠.
예, 여기서 이걸 하면서 돌릴 수가 있네요.
돌리게 되죠. 그렇죠. 예, 그렇죠.
아, 진짜. 아,
그러니까 바디 스윙이라는 것도 하나의 뭔가 전제하에 바디를 하는 거예요. 굉장히 센데 오르막에서는 잘 올라가는데 내리막에서 또는 평지에서 속도가 안 나요. 이게 바디 스윙이에요. 쉽게 말하면 엄청나게 힘은 쓰는데 뭔가 힘이 여기에 걸리질 않, 바퀴에 동력이 변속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하면 이게 1단이잖아요.
예.
2단, 3단, 4단, 5단, 6단, 7단, 8단 이런 식으로 8단 미션이 돌아가야 되는데 내가 바디 스윙을 해보세요. 같이 돌아가 보세요. 몸하고 같이 돌아가면 같이 3단으로 돌아가잖아요.
예.
근데 좀 더 이렇게 이 어깨를 이용해서 헤드를 돌려보세요. 그러면 이게 8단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요?
예, 그 원리가.
어깨로 어떻게 쓰?
쉽게 말하면 무슨 원리냐면 내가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이거를 빨리 돌리려면 몸이 안 돌고 이렇게 돌리면 빨리 돌아가죠.
예.
근데 이걸 빨리 돌리려고 몸이 돌아가면
아, 늦죠.
같이 늦게 돌아가죠.
예.
이런 원리예요. 내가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아, 제가 지금 그걸.
예, 이걸 하고 있는 거죠. 그게 아니라 요걸 하고 있어야 빨리 돌아간다는 얘기죠. 원리가.
근데, 아, 그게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예, 내가 몸을 빨리 돌리면 뭔가 엄청나게 빨리 치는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는 헤드에 전달되는 속력은 아주 느리거든요. 나만 빠르다고 느끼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이걸 바디를 같이 돌려요. 이렇게.
예.
그러면 얘의 속도는 더 이상 빠르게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내 바디 속도 이상은 이거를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빨리 돌릴 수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렇게 바디는 움직이지 말고 손목으로만 돌려봐요.
그쵸, 예.
더 최대한 빨리 돌릴 수가 있죠. 더 무한대로.
예. 예.
근데 이거를 바디를 같이 돌려보세요. 이렇게. 예, 이렇게.
아, 제가 지금 계속 그렇게, 아, 이 느낌이 올랑말랑 거려.
예, 이렇게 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예, 올락말락 하죠. 타이거 우즈가 내한을 해서 한국에 온 적이 있어요.
예.
근데 레슨을 했는데 어떤 레슨을 했냐면 피겨스케이팅 선수가 빨리 돌으려고 할 때는 몸을 이렇게 하고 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쵸? 예, 예,
빨리 돌 때는. 근데 만약에 이걸 빨리 도는 스핀을 빨리 이제 스피닝을 풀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팔을 넓게 벌리면서 천천히 돌아요. 그러면서 브레이크를 걸어요.
예.
스피닝을.
예.
근데 스피닝을 극대화해서 빨리 돌려고 할 때는 돌면 돌수록 이렇게 몸을 움츠러들여서 돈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골프가 이와 같은 원리라고 했거든요.
어, 예.
타이거 우즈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골프를 치고 이렇게 치지 말란 얘기예요. 이렇게.
어때요? 빨리 돌릴 수가 없어요. 이건 어떻게 해도.
예, 예.
근데 이렇게 돌린다. 몸은 가만히 있고 몸 구심점을 가지고 얘는 원심력으로 돌린다. 그럼 얘는 빨리 돌릴 수가 있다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헷갈리는 거예요. 예. 뭔가 이런 걸 하면 할수록 헤드는 느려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해야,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하면은 되는데,
그러니까 그렇죠. 몸을 돌린 거고,
이게 그러니까 이게 계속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같이.
그거는 최종 단계예요.
예.
로리 맥길로이가 나는 왼쪽을 힙을 돌리라고 하는 티칭에 대해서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다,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되게 강한 표현이죠.
예.
그래서 로리 맥길로이는 자 보시면 오른쪽이 들어가서 왼쪽은 기다리고 오른쪽이 들어가서 볼을 친다고 했거든요.
예.
예, 예, 가오, 가우, 예, 가우 상태에서 여기서 때려야 손목을 쓸 수 있다는 거죠.
를 보고, 예.
어떠세요?
이게, 그러니까, 와,
230. 와, 황당하네요, 진짜.
계속 230, 240 계속 왔다.
와, 어깨와 손목을 쓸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거죠, 여기서. 예, 그렇죠. 비슷해요. 1, 2, 3 이렇게 못을 박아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톡 쳐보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톡 쳐보는 거예요. 이게 톡 쳐도 멀리 가거든요, 충분히. 예, 이게 사실은 골프의 핵심인데 통상 이거를 레슨을 안 한다는 얘기죠, 잘.
예.
예, 바디 돌리는 것만 레슨들을 많이 하거든요. 예.
이렇게 연습하라는 거.
그렇죠. 그렇게 연습하라는 얘기죠. 예, 그렇게. 1, 예, 2, 예.
이렇게. 여기 박아놓고,
이게 네일 드릴이거든요. 못을 박는다는 거죠. 드라이버 네일. 예.
그다음에,
맞아요. 예. 하고 턴, 도세요, 이제. 예. 이게 풀스윙인 거예요.
아, 이제
오.
아,
이게 풀스윙인 거예요. 그러니까 풀스윙이나 이런 건 자연스럽게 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아,
그러면 턴을 하면서 치는 거에서 치고 나서 턴하는 거의 이미지가 바뀌어야 되겠죠.
예.
예. 치고 나서 자연스럽게 공과 함께 공을 보면서 턴. 예.
여기 박아놓고,
예.
치고 턴. 예, 그게 풀스윙인 거예요. 단순히. 이거예요. 예, 예.
아, 왔어요, 왔어.
예, 이거 왔어요? 네, 이거거든요.
네, 왔어요. 그분이 왔어요.
예.
아,
그럼 우리가 이제 하나 여쭤보면은 바디 턴, 몸통 턴이라는 게 치기 전에 돌아도 턴이죠.
네.
치고 나서도 턴인 거예요. 몸을 안 쓴 게 아니거든요.
아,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바디 턴이라는 거는 볼을 치기 전에 먼저 몸이 돌아야 이게 올바른 바디 턴이다, 이렇게 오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치고 나서 돌아도 턴한 거죠.
네, 그쵸.
예, 이게 사고만 바꾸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거랑 헷갈렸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게 왜 이렇게 하지 말라고 이거랑 지금 헷갈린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이게 저는 그래서 이게 자연적으로 된다고 그러니까 계속,
아니에요. 훈련을 통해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고의 변환을 통해서 되는 거고. 예. 치고 나서 돌아도 바디턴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딱 멈춰줘야 되는.
그럼요. 예, 멈춰야죠. 예.
네, 그러니까 이게 멈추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한번 딱 이렇게 멈춰야 되는 거네요.
예. 아유, 무조건 멈춰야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조금 좋아졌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좋아졌어요. 자, 230m가 나와요. 툭 쳤는데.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이게 차이가 엄청난 겁니다.
아.
예.
어쨌든 여기 막아놓고,
예, 그렇죠. 예. 왼쪽은 기다리고 오른쪽은 들어가는데, 다만 왼쪽이 막연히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이 트랜지션 상황에서는 왼쪽이 살짝 리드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네, 여기 리드를 하고
예. 그 다음에 리드를 하고 오른쪽이 가서 때리는 거죠.
이렇게 리드를 하고 때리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아,
지금이 맞거든요.
지금이.
예.
아, 그러네.
제 거의 240 가까이 나가잖아요.
거리가 잘 맞으니까 다르네.
예. 그러니까 결국엔 이게 안 됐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왼 어깨가, 예, 안 돈다는 얘기죠.
이게 이렇게요?
예, 예. 그렇죠. 그렇게 백스윙이 그렇게 레슨을 받았어야 되는데 이걸 이렇게 백스윙을 레슨을 받은 거죠. 예. 그러니까 막 200이 안 넘어가고 있었던 거죠.
이렇게.
좋아요. 예. 예, 그렇죠. 파워가 다르잖아요.
아, 치고 나서 돌고.
와, 240.
오. 아, 이거,
자, 그것도 저 구질이 드로우 구질로 너무 이쁘게 나왔거든요.
네, 들어오네. 아,
결론은 뭡니까? 이 백스윙에서 문제가 가장 이제 컸다는 거죠.
그렇구나.
예, 예.
그렇게 들어가야죠. 예. 그게 안 된 거예요.
아, 그게 제 느낌에 지금 이러는 것 같은데?
오, 예. 예, 그렇게 들어가야죠.
이렇게.
예, 예, 그렇게 들어가야죠. 예, 그렇죠.
아, 엄청나게 스웨이 같은데?
그렇죠. 오, 스웨이로 이렇게. 예. 예, 그렇죠.
이렇게만 치면 돼요.
예. 체중이 오른쪽으로 가야 다시 힘을 내거든요. 예, 이렇게. 예.
아, 그리고 이렇게 돌고,
그렇죠. 도는 거죠. 이게 풀스윙인 거죠. 예.
돌고,
그렇죠. 예, 맞아요. 예.
그리고 돌고.
예, 돌고, 이제 치고 돌고. 예. 내가 머릿속에서 빨리 관념상 정리를 해야 되는데, 한마디로 그거예요. 자, 보시면, 자, 볼을 치기 전에 돈다고 해서 이게 바디턴이에요. 이것도 바디턴이지만 치고 도는 것도 일종의 그것도 바디턴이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레슨을 하거나 아니면 레슨을 받을 때 볼을 치기 전에 먼저 몸이 돌아야 이건 진정한 바디턴이고, 자, 치고 나서 도는 거는 바디턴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저는 이렇게 치고, 이렇게 돌면 편한데?
치고 돌아요. 이게 바디턴이에요.
제가 그러면은, 아니, 제가 하도 하체 턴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오호, 이게 하체 턴이라는 게 볼을 치기 전에 돌면은 이거는 이거 바디턴이 아니라 스핀 아웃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안 맞는 것도 이 타이밍을 못 맞히겠는데.
예, 예, 예. 이게 스핀 아웃이에요. 이거는 잘못된 바디턴이고 오히려 딱 치고 그 다음에 돈다는 느낌이 들어야 진정한 바디턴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치고 도세요. 이거 바디턴 한 거예요. 자, 치고 도세요. 바디턴 했네요. 근데 우리의 관념은 볼 치기 전에 무조건 돌아야 이거 바디턴이다, 올바른 바디턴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골프에서 이거는 스핀 아웃이라 해서 잘못된 동작 중에 하나거든요. 예.
이게 돌았으니까 이렇게 칠 수가 있는 거.
그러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자, 치고 돌아요. 치고 돌아요. 이게 바디턴이지 뭐가 바디턴입니까? 네. 그 거꾸로 배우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저희 레슨 해주시는 프로님은 내가 언제 그랬냐고 그러실 것 같은데.
아니요. 근데 이게 전달하는 과정에서 학습 방법이 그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죠.
아, 제가,
예. 예, 이게 바디턴이에요. 지금 치고 돌았죠?
네, 완전 치고 돌아.
다 치고 돌았잖아요.
오, 244.
와!
와, 244.
나왔네. 이제 드디어 245 정도가 나왔네요.
와,
244.
보이시나요? 드로우예요, 드로우.
예, 예, 예.
와, 그 아무 생각 없이 쳤는데.
드로우 구질로 244. 예, 그렇죠. 예. 치고 도는 게 바디턴이라는 얘기예요.
아, 그러네.
예.
너무 이렇게 하는 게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도 자꾸 강조를 드리지만 이게 바디턴이 아니란 말이죠.
바디턴은 돌리다가 이게 바디턴인 거예요.
오.
자, 여기서 돌아갔죠.
네.
헤드가 다 돌아간 다음에 따라가 도는 게 바디턴이고, 얘는 돌지도 않는데 몸이 도는 건 이거는 스핀 아웃으로 잘못된 바디턴이란 말이죠.
아,
그래서 200 이하하고 240m, 245m하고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40m 차이. 40m가 뭐예요? 50m 차이가 나네요.
그러니까요. 아, 트랙맨인데.
예. 예.
아.
즉 다시 말하면 이 바디턴 스윙은 내가 세게 치는 것 같지만은 볼에 걸리는 전달력은 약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어깨턴 같은 경우는 실제 천천히 쳐도 볼에 가해지는 이 전달력이 세고 실제 스피드가 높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런 거는 이 데이터를 통해서 분명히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